자, 안녕하세요, 룡룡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StormEdge Wind of Change라는 스팀 게임이고요. 좀 재밌어 보여서 갖고 왔습니다. 어, 전용 한글이 들어있고요. 조작, 반자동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동, 반자동, 네, 뭐, 음, Good. 키보드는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요. 마우스 쓰고요. 대시 스페이스 상호작용 F, R, Q, E, F 일, 이, 삼 정도가 있겠습니다. 데모 버전이고요. 근데 좀 괜찮더라고요. 도트 저, 느낌이고. 여기에서는 원소 에너지의 흐름도 교란의 조짐도 보이잖아요. 번역 좀 볼까? 서리의 숨결이 여기 있을 리가 없어. 그냥 평범한 던전인가 본데. 브러쉬 윈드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나쁘지 않아요? 통로 열림. 어. 어? 이거 왜 뭔가 익숙하지 아닌가? 내가 했던 게임인가? 그럴 리가 없어. 했으면 기억했겠죠? 뭔가 했던 게임 같지? 빰. 느낌이 그래서 그런가? 연속 콤, 연속 공격으로 콤보 포인트를 획득하려면 길게 누르기. 오, 여기 게이지가 차고요. 이거 차면은 스킬이 나갑니다. 이 스킬 다 신박한데? 했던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튜토리얼 하고 끝나진 않겠죠? 어. 죽어. 뭘까요? 귀걸이가 교체됩니다. 오, 파밍 느낌도 있어요. 짜증나는 해골 녀석들. 해가 지기 전에 떠났어야 됐는데. 물음표? 느낌표? 원소 교란인가? 저건 무시할 수 없는 규모야. 마을 쪽에서 오고 있어. 방어 표시마다 피해 감소가 부여돼서 이 궁 받으면은 제 피해 감소가 사라지네요. 이거 맞춰야 된다 무조건. 루시엘기요? 루시엘기 느낌?
꿍 하면은 사라지고. 확인 확인. 뭔가 익숙해. 아, 진짜로. 오. 혹시 내가 과거에 한 게임이 아닐지 의심되는 중. 야, 방금 패링한 거 아니야? 아닌가? 어, 되게 움직임이 가벼워요. 부드러워. 얘가 터트려주고. 그렇지. 아, 매우 익숙하다. 너 뭐세요? 힐러세요? 어? 오. 죽으세요. 어, 이거 좀 재밌겠는데? 실제로 나오면? 방금 패링 아니었음? 체력 안 달았는데? 체력이 그대로였어요. 원소의 배틀에 방문한다면 고이드를 사용해 주, 고이드를 사용해 주문을 강화하세요. 돈을 얻었고요. 체력을 먹었고요. 여기서 음 부상 입은 적에게 치명타 확률, 관통까지 비행 거리 더 넓어 늘어나고요. 거리가 더 늘어나는 게 전 좋습니다. 어? 오, 뭐야? 패링 맞는 것 같아. 느려지면서 체력이 안 달, 안 달아요. 달아야 될 게. 톡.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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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빨랐어. 내 체력. 똑똑똑. 체력 준다는 거 아니야? 체력의 방이라는 건가? 대시, 아, 이거 쉴드마다 감소가 부여됐는데 대시로 공격에, 공격을 성공적으로 피한 후 반격하고 집중력을 얻을 수 있다. 반격 및 도피 스킬 적용 시 파괴됩니다. 이렇게? 어, 반격이 하네요. 이렇게 하면은 패링이 된다. 이게 집중력이라는 거고요. 아, 오케이.
패링이 맞았어. 이른 생명력 일 퍼센트마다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어, 체력 나이스. 삐숑 삐숑 뿌숑 뿌숑 뿌숑. 좋은데. 뿌숑. 대시가 좋네. 뿌숑 뿌숑 뿌숑. 일부러 갖다 박아. 뿌숑 좋네요. 뿌숑 good. 돈 없고요. 어, 누구세요? 기본 공격을 수행하는 동안 육십 퍼센트의 이동 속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초마다 원소 교란을 일으킵니다. 이 초마다 원소 교란을 일으킵니다. 궁금하죠? 원소 교란이라. 어, 뭔가 금방 끝나지는 않겠지? 함정 명중 시 저게 파괴된다. 아, 얘네가 밟았을 때. 오케이. 오씨. 아, 이게 내가 하는 거구나. 원소 교란. 내 거였던 거임. 아닌가? <laughs> 맞겠지? 저게 좋은 게 일부러 대쉬를 써가지고 그거를 만들어서 파괴할 수 있다. 괜찮맨? 궁, 궁. 아! 오씨. 새끼 봐라. 어?
어? 집중해. 집중해. 지금 아니라지 마. 아니라지 말라 했다. 체력, 체력 좀요. 체력 없나요? 아, 아닐. 어, 체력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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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다. 빡세. 컷. 아! 너 뭐 줄 거야? 뭐 줄 거야? 아무것도 없네. 여기 왜 없지? 없는데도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건가요? 릴리 돌아왔구나. 너 자신을 위해서라도 숲을 조사하는 걸 일단 그만둬. 왜, 무슨 일인데? 방금 폭풍이 왔어. 말 그대로 대처할 시간이 없었어. 빨리 지나가서 천만다행이야. 피해는 거의 없었어. 정말 이상한 폭풍이었어. 폭풍이 어디로 향했어? 분명히 깊은 숲을 향해 갔어. 그러니까 숲에서 떨어져서 안전한 곳에 있도록 해. 고마워 루이스. 거점에 왔습니다. 평범한 폭풍이 아니야. 마을 여기저기서 흐르는 원소 에너지가 느껴져. 폭풍을 추적해야 해. 그게 서리의 숨결이었다면 내가 그 힘을 통제할 수 있었을까? 릴리 도와줘. 도도 잘 죽었어요, 그죠? 진정하려 무슨 일이니? 해지, 해가 지기 전에 아빠가 집에 왔어야 해. 틀림없이 숲속에 이상한 폭풍이 휘말렸을 거야. 폭풍이 위험하다는 건 알지만. 하지만 릴리는 폭풍이 두렵지 않지? 아빠를 찾을 수 있어? 부탁이야. 오늘 아침에 너희 아빠랑 얘기했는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한 분이었어. 무사하실 거야. 이래 자러 가면 아빠가 내일 아침에 깨워주실 거야. 약속할게. 아빠 돌아올 수 있을까요? 마을에서 차원문을 찾아 숲으로 순간이동할 수 있다. 아, 그 게임 뭐더라? <laughs> 레전드, 뭐 위자드 오브 레전드인가? 뭐 암튼 그런 비-, 그 게임이랑 좀 비슷하네요. 이 주문 보니까 군침이 도는데. 아, 이거 뭐 나오면은 지금 데모 버전이지만 나오면 개빡세지겠다. 아저씨, 아저씨 어떻게 가, 어떻게 나간 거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속의 추적. 와, 오마까지 있는 거야? 갈 수 있는 건가? 교습소 특성 훈련, 유물 부여. 이게 낫겠죠? 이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보자. 명중시 오십 확률로 잔불 신성이 발동되며 화상이다. 화상 피해 나쁘잖아요. 야비하죠? 야, 애들 봐라. 야, 많다. 뭐가 많다. 고마해, 고마해. 뭔데 이건? 오, 화상 피해. 어, 다 죽었는데요? 뭐지? 왜 죽었지? 저 뭐야, F. 오씨. 뭔가 이동 속도가 감소하는 대신 최대 생명력이 올라가요. 음, 뭐 일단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해, 뭐해. 아, 마법에 걸린 거였어. 이때부터 시작이야. 어? 이런 게 있었다. 이제부터, 이제부터 시작이야. 슉, 슉. 공격해 얘들아. 뭘까 저건? 주문이었다. 오! 오! 어, 요런 게 있구나. 시간 전에 빨리빨리 잡으면은 어, 뭔가 빨리빨리 뭐 열 수 있는 상자들이 있네요. 여기서는 여기로 교습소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습소 멘토라고 하는데 이게 뭔 효과인지 한번 볼게요. 아이씨. 아, 나무 뭐야? 나무 뭐, 누가 나무 쏘는 거지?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나무, 나무 좀 불편하네요. 뭔데? 폭발 피해.
와, 빡세. 난이도가 좀 있네. 부숑 부숑 부숑. 나무 캐. 살았다. 귀걸이는 치명타 후 한 개의 방어막 파괴 확률 사십. 체력은 뭐 없네요. 그래도 패링 그 나쁘지 않아. 이게 교습도, 교습소 멘토. 도피 스킬 피해. 도피 스킬이 모든 집중력을 소모합니다. 명중시 콤보 포인트가 소모됩니다. 아드레날린. 유물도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함정, 함정. 오, 쉣. 어우, 이건 뭐야? 가속이요? 아이고, 빡세라. 야, 잠깐만. 빡세, 빡세. 죽어. 아! 잠깐만. 곤란, 곤란맨? 곤란, 곤란맨. 아, 함정이 너무 곤란한데요? 체력 있었는디? 와, 체력 진짜 큰일 났다. 오, 이거 뭐야? 유물은 이제 장비를 주는 곳이군요. 소박한 무기 가져가겠습니다. 기본 공격, 강공격, 약공격, 마무리 공격, 특화. 야비하게 하는 거야.
죽어. 어씨. 체력이 없어요. 후후. 호도독. 쏘쏘합니다. 체력이 없지만 그래서 조금 조금씩 회복 중. 자, 여기서 업그레이드. 폭발시킵니다. 비행거리. 나이스죠? 유물로 갑니다. 죽어. 어? 저 어떡하냐? 아니, 너무 아프게 꽂혔다, 야. 뭔데? 피해 감소. 이걸 부술려면 이렇게 해서 꿍 해서 그렇지. 잘 잡았고요. 팔 퍼센트로 방어막을 깨부술 확률이 존재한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일반 공격도 가능하겠지? 그렇지. 빡세네? 음, 쉽지 않습니다. 아짜. 새끼야. 와, 오래 걸렸다. <laughs> 다음 됩니다. 너무 오래 걸렸어. 골드 소모 시 최대 생명력의 십오 퍼센트 회복, 이십오 퍼센트 이동속도. 이게 낫지. 없는 부분 껴줬습니다. 보스야. 보스전도 있어. 깰 수 있을까?
와, 빠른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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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씨. 쟤네가 나 묶는 거였구나. 너, 너네였구나. 잡았땅. 어? 최대 생명력 일 퍼센트 회복. 좋습니다. 좋은데? 음, 화상. 네, 깰 수 있을까? 보스인데 체력이 없어요. 음, 너 보스야? 어, 아빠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벤? 저리 가! 당장 집으로 가. 캐시가 걱정하고 있어. 저리 가! 정신 차려! 새끼가 정신도 못 차리고 말이야. 야. 형! 어후, 빡세. 어! 꿍. 꿍. 빡센데 못 잡을 만한 수준은 아닌데. 뭐세요, 그건? 됐나요? 어디 가서? 아, 힘들어. 체력이다. 나이스. 발견해버렸어. 꿍. 피했고.
패링 타이밍을 어느 정도 알아냈다. Good! 뭘 흡수했어요? 여기가 어디지? 릴리? 저리 비켜! 지팡이 손잡이 연마 비용을 바가지셨다고 이러는 거야? 말 좀 해봐. 저리 가! 이거 저리가 그건가 봐요. 숨쉬기가 힘들어. 하지만 캐시가 날 기다리고 있을 텐데 일단 돌아가야겠어. 알겠어. 혼자 있게 해줄게. 아? What? 끝났다고요? 어? What? 쿨쿨. 예? 어? 이렇게 끝나선 안 되는데? 아빠 왔어? 아빠보다 빨리 왔나 본데? 어, 이걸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나 봐요. 삼 챕터 없어요? 아! 아, 좀 재밌어질려 했는데. 아. 아, 이거 업그레이드 확률. 아, 업그레이드 하는 곳. 이, 이게 업그레이드 하는 곳이야. 아니, 데모 끝이야. 와, 이대로 끝나나요? 너무 아쉬운데요? 아하. 좀 재밌어 할, 재밌어지려고 했는데 끝이 나버렸습니다. 아쉽지만 또 여기서 맞춰야겠죠. 이런 것도 이제 다 나오겠지? 어? 새로운 캐릭터도 있어. 뭐야? 아, 태어나지, <laughs> 태어나지 않았대요. 울리는 게임 완전판에서 만날 수 있다요. 어, 레벨 상승이 있네. 아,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번 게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너무 아쉽고요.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용용이었습니다. 끝!